이글이글 타오르고 꿉꿉한 여름, 땀에 절고 냄새나고 찝찝한 당신을 위해 얼음 얼음 딱 한 장으로 받자마자 얼음물로 씻은 듯 시원시원 아이스 샤워 얼음골. 특허받은 쿨링 성분 함유로 씻기 힘든 야외에서도 캠핑장에서도 1초 만에 시원하고 보샤시하게.
시원해. 냉골이다 냉골이야.
뜨끈뜨끈 불나는 발, 쉰내냄새 유발, 겨드랑이 땀, 얼음골로 얼어버릴 듯 시원시원. 개기름 줄줄 흐르는 얼굴도 페이스용으로도 뽀득뽀득 개운하게.
차가워.
장소구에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목도 팔도 다리도 등도 발도 얼굴까지 피부의 열감이 싹, 차가움이 up! 닿기만 해도 전신 샤워 오케이. 그 비밀은 유래 성분 7종, 알로에 베라즙 5만 ppm 함유, 특허받은 쿨링 성분 함유로 아저씨 아줌마 쉰 냄새 싹 없애고 개운 깔끔하게, 땀과 열기를 증발시키는 멘톨, 천연 미네랄 파우더 성분이 보송하게, 미국 특허받은 클로라이즈 효과로 얼음골로 씻고 나면 땀은 덜 나고 쾌적하게, 탈취는 물론 항균, 항곰팡이 99.9%, 세균 걱정, 땀 냄새 걱정 끝. 얼음물을 뒤집어 쓰는 얼음 마사지 하는 언제 어디서나 얼음골 샤워.
오, 추워.
한여름 야외에서, 뜨거운 여름 차 안에서 평소 땀 많고 냄새 났던 분, 운동 전후 땀 흘린 후, 사람 만날 때 땀 냄새 채취 문제로 고민될 때,
얼음골로 싹 닦고 나면 하루 종일 땀도 안 나고 뽀송해서 너무 좋아요.
와병 중이라 목욕이 마땅치 않을 때, 캠핑 여행 시 샤워가 힘들 때, 열이 많아 덥고 힘들 때, 잠 못 드는 열대야에도 아이스 샤워 얼음골.
졸음도 사라지고 땀 냄새도 싹 사라져서 너무 좋아요.
순면 감촉, 대형 사이즈, 전신을 다 닦을 수 있는 편리함, 아이스 샤워 얼음골.
바디용 20장 10팩, 페이스용 20장 5팩을 더, 총 15팩, 무려 무려 300장. 또 있습니다. 80만 개 판매 스테디셀러 페로몬 향수 특별 추가. 주머니에 쏙, 핸드백에 쏙, 휴대 간편. 미국 직수입한 안드로스타 다이에론 페로몬 함유 리얼 페로몬 향수. 이 모두가 기적 초파격 특가 39,800원, 39,800원. 제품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일단 주문하세요.
하나, 닿는 순간 얼어버릴 듯 얼음골 샤워.
피부의 열감이 싹, 차가움이 up. 언제 어디서나 목도, 팔도, 다리도, 등도, 발도, 얼굴까지 닿기만 해도 전신 샤워 오케이.
온몸이 땀에 냄새에 스트레스였는데 이야, 목욕탕 다녀온 것처럼 멀끔해지네요. 너무 좋아요. <laughs>
둘, 열은 식히고 피부는 뽀송.
단 한 장의 샤워!
식물 유래 성분 7종, 알로에 베라즙 5만 ppm 함유, 특허받은 쿨링 성분 함유로 아저씨 아줌마 쉰 냄새 싹 없애고 개운 깔끔하게, 땀과 열기를 증발시키는 멘톨, 천연 미네랄 파우더 성분이 뽀송하게, 미국 특허받은 클로라이즈 효과로 얼음골로 씻고 나면 땀은 덜 나고 쾌적하게.
캠핑할 때 얼음골로 닦기만 하면 피부가 뽀송뽀송해요.
셋! 언제 어디서든 얼음 샤워!
한여름 야외에서, 뜨거운 여름 차 안에서 평소 땀 많고 냄새 났던 분, 운동 전후 땀 흘린 후, 사람 만날 때 땀 냄새 채취 문제로 고민될 때, 순면 감촉 대형 사이즈, 전신을 다 닦을 수 있는 편리함, 아이스 샤워 얼음골. 바디용 20장 10팩, 페이스용 20장 5팩을 더, 총 15팩, 무려 무려 300장. 또 있습니다. 80만 개 판매 스테디셀러 페로몬 향수 특별 추가. 주머니에 쏙, 핸드백에 쏙, 휴대 간편. 미국 직수입한 안드로스타 다이에론 페로몬 함유 리얼 페로몬 향수. 이 모두가 기적 초파격 특가 39,800원, 39,800원. 제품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아이스 샤워 얼음골, 일단 주문하세요.